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푼돈에 매달리는 남자, 큰 돈을 굴리는 남자라는 책입니다. 스티브 시볼드 지음, 조한나 옮김, 이십일 세기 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따라하기만 해도 부자가 되는 백 가지 생각을 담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과 부자의 사고방식 백 가지를 비교하고 있는데요. 책 제목처럼 푼돈에 매달리는 남자와 큰 돈을 굴리는 남자는 나오지 않습니다. 저도 제목만 보고는 오해를 했습니다. 다음에 재판이 나온다면 따라하기만 해도 부자가 되는 백 가지 생각으로 제목을 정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부자가 되는 비결은 돈이 움직이는 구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돈을 만들어내는 사고방식에 달려있다고 합니다. 이를 깨닫고 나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무한대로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저자가 부자들을 인터뷰한 이유는 부자가 되고 싶었기 때문인데요. 인터뷰를 통해 부자가 되려면 부자의 사고방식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저자도 그전에는 돈에 대해 가난한 사람들처럼 생각했고 그 결과 항상 부족함을 느껴야 했습니다. 하지만 생각을 바꾸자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변화는 저자의 생각에서 비롯되었고 생각이 변하니까 효과적인 행동을 취하게 되었고 결국 백만장자가 되었습니다. 돈의 본질을 이해하라. 편견을 버려라. 자신을 믿고 노력하라. 적극적으로 기회를 잡아라. 돈 앞에서 당당해져라. 자신에게 투자하라. 부자 되는 교육을 하라. 즐기면서 벌어라. 이렇게 여덟 개의 챕터 안에 백 가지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푼돈을 모으고 부자는 큰 돈을 굴린다고 합니다. 성공한 부자들은 위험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계산된 위험을 결코 피하지 않습니다. 손실을 입더라도 나중에 만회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은 적은 돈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정신적 에너지를 큰 돈에 집중하기 때문인데요. 오늘 당장 크게 생각하기로 결정하고 돈에 대한 자신의 잠재력을 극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자는 아이디어를 떠올립니다. 부를 쌓은 뛰어난 사람들은 아이디어를 통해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돈을 버는 달인들입니다. 부자들은 날마다 더 부자가 되는 일에 초점을 맞춥니다. 돈에 대한 합리적인 구조를 잘 이해하고 적시에 적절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내면 하룻밤 사이에도 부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부자는 아이디어를 활용하는데요. 부자들은 자신이 취하는 행동 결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계약이나 신용, 자원을 활용하면서 비즈니스에서 가장 수익성이 뛰어난 분야에 집중합니다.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아이디어라는 지렛대를 잘 활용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부자는 스스로 부자들이 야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자는 자신들이 만들어낸 결과에 대해 전적으로 책임을 지면서 부를 창출하는 일에 정신적인 에너지를 집중합니다. 창의력을 발휘해서 더 크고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데요. 행동으로 성과를 내는 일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성공한 부자들의 야망은 자신감 그리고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인내하는 능력에서 비롯됩니다. 가난한 사람은 걱정을 하고 부자는 꿈을 꾼다고 하는데요. 부자들은 돈에 대해 걱정하지 않을 만큼 부를 쌓는 데 집중합니다. 성공한 사람들 중에는 큰 돈을 번 후에도 일을 계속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하는 일을 좋아하기 때문인데요. 돈으로 할 수 없는 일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이 성공하는 이유는 부자다운 믿음과 철학을 일찌감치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런 가치를 일찍 받아들이면 자신에게 유익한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목표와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뛰어난 사람들은 돈에 대해 꿈을 꾸고 부를 쌓아 더 중요한 것을 향해 나아갑니다. 부자는 생각을 합니다. 부자들은 창의적인 사고가 세상에서 가장 값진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독자적이고 창의적인 사고를 그 어느 것보다도 소중한 자산으로 여깁니다. 부자들이 터득한 돈을 버는 비결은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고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을 위한 방식으로 사고를 단련하고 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부자는 돈을 더 벌 궁리를 합니다. 부자들은 해결하기만 하면 돈이 될 만한 문제들을 직접 찾아내고 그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많은 시간을 들입니다. 해결책만 제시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신적인 에너지를 창의적이고 비판적인 사고에 집중합니다. 알고 보면 부자가 하는 돈 벌 궁리는 문제의 창조적인 해결을 모색하는 데 있습니다. 돈 자체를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새롭고 흥미진진한 아이디어에 정신적인 에너지를 쏟는다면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돈은 마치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이 훌륭한 아이디어를 향해 흘러가기 때문인데요. 비결은 그 물꼬를 트는 방법을 배우는 데 있습니다. 부자는 투자를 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돈을 버는 것보다 더 많이 쓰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들이 방탕해서가 아니라 돈을 너무 적게 벌기 때문에 다 써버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신의 아이디어로 더 많은 사람들이 이득을 얻을수록 더 많은 보상으로 그 대가가 돌아올 것이며 투자를 많이 할수록 더 많은 수익이 돌아올 것입니다.
텔레비전을 보거나 인터넷 서핑을 하는 시간에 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더 많은 돈을 벌 능력을 기르는 데 투자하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년에서 오 년 사이에 수입을 두 배로 늘리겠다는 다짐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방법을 아직 모르더라도 그렇게 하겠다고 다짐하는 것이 시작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오락 활동에 집중하고 부자는 돈이 되는 활동에 집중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많은 시간을 오락거리에 써버립니다. 그들은 최소한의 노력으로 즐거움을 극대화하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부자들은 자신의 취미이면서도 돈 되는 활동에 관심을 갖습니다. 부동산에 대한 애정을 부동산 투자로, 아름다운 그림에 대한 열정을 예술품 투자로, 숫자에 대한 재능을 주식 투자로 승화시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일을 할 때도 돈을 벌지만 취미 생활을 즐기면서 돈을 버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을 할 것이냐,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돈을 벌 것이냐 하는 가치 사이에서 고민합니다. 어느 쪽이든 문제는 없지만 부자들의 말에 따르면 좋아하는 일을 하고 나서야 돈을 잘 벌게 되었다고 합니다. 부자는 돈이 보다 자유로운 생활을 보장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경제적 성공의 토대가 되는 효율적인 행동을 매일 실천합니다. 뛰어난 사람들은 부자가 되려면 반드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돈에 대한 잘못된 믿음을 버리고 부자들이 믿는 믿음으로 바꿔야 합니다. 부자처럼 생각하기 시작하면 점점 부가 쌓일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부자는 무언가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신봉하는 철학이 있는데요. 내가 하는 일이 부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가 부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부자 고유의 의식입니다. 자신은 부자가 될 충분한 권리가 있고 아무리 많은 실패를 겪어도 결국은 결실을 맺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런 자기 실현적 예언은 거의 실패하지 않습니다. 결국 이 믿음에 맞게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또 부자는 돈이 풍부하다고 생각합니다. 땅을 판다고 돈이 나오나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 말은 돈은 벌기가 어려운 것이고 돈의 양이 한정되어 있다고 믿게 만듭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돈이 무한히 넘쳐난다고 생각합니다. 부자들은 돈이 풍부하고 끈기와 창의력을 갖고 문제를 해결하기만 하면 돈을 얼마든지 벌 수 있다고 믿습니다. 두려움과 결핍에 기반을 둔 의식 상태에서는 부자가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돈이 무한히 풍족하다고 스스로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부자가 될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고 부자는 그럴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자는 나라고 왜 안 돼? 라고 생각합니다. 나도 다른 사람들만큼 좋은 사람이니까 난 부자가 될 자격이 있어. 내가 문제를 해결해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면 당연히 돈으로 보상받지 않겠어? 이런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꿈이 실현되는 방향으로 행동하게 됩니다. 부자는 돈을 친구로 여깁니다. 돈은 나의 친구이자 긍정적인 힘을 불어넣는 것이라고 매일 되뇌는 것이 좋습니다. 돈을 더 벌기 위한 마음가짐이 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은 돈을 친구로 생각합니다. 돈은 다른 누구도 해줄 수 없는 도움을 주는 특별한 친구입니다. 돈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돈과의 관계가 점점 더 돈독해집니다. 그리고 더 많은 돈을 벌수록, 돈을 더 잘 이해할수록 돈을 이용해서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뛰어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돈을 더 많이 벌고 현명하게 투자해야 할지, 최대한 지렛대로 활용할지를 생각하면서 돈과의 관계를 다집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많은 돈을 벌게 됩니다. 부자는 기회를 만듭니다. 부자는 아무도 자신을 구해주러 오지 않을 것임을 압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삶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유일한 방법은 스스로 노력하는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부자는 자존과 책임을 삶의 원칙으로 삼습니다. 그 대신 원하는 상황을 스스로 만들어 나갑니다. 그렇게 신체적, 정신적, 감정적으로 노력하다 보면 자신과 같은 길을 걸었던 선배들에게 도움을 받습니다. 크게 성공한 사람들은 부자가 되기 전 힘들었던 과거를 되돌아보길 좋아합니다. 그리고 부자가 되겠다는 배짱과 끈기를 가진 가난한 사람을 보면 쉽게 감명을 받습니다. 때문에 배짱과 끈기를 가진 사람들에게 조언과 응원을 아끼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에게는 돈이 스트레스이고 부자에게는 돈이 마음의 평화입니다. 부자는 돈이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고 굳게 믿습니다. 돈이 충분하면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부족함에 너무 사로잡혀서 어떻게 하면 한 푼이라도 더 절약할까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러나 부자들은 어떻게 해야 돈을 더 벌까, 더 효율적으로 투자할까, 효과적으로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에 초점을 맞춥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모르고 부자들만 아는 비밀이 있다면 돈 또한 의식의 문제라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난한 수준에서 절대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지금의 자신을 있게 한 사고 수준을 계속 유지해도 자신이 원하는 곳에 도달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부자가 되려면 부자처럼 생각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하지만 대중들은 너무 두렵고 회의적인 나머지 이 간단한 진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부자는 크게 생각합니다. 부자는 의도적으로 작은 틀의 사고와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무시합니다. 그리고 모든 에너지를 크게 사고하는 데 씁니다. 하루 동안 쓸 수 있는 정신적인 에너지가 한정되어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은 생존을 위해 아등바등하는 삶을 버리는 대신 풍족하고 큰 삶을 얻습니다. 그리고 두려움에서 오는 분노, 질투, 옹졸함은 다른 사람 몫으로 넘깁니다. 뛰어난 사람들의 의식 상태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인 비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런 수준의 사고에서는 무엇이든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이라면 미친 짓이라고 생각하는 꿈도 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자는 자신의 심리적인 공간을 지배합니다. 무슨 일에서든 성공하려면 더 높은 수준의 의식이 있어야 한다는 비밀을 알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행운을 우연으로 여기고 부자는 필연으로 여깁니다. 부자는 성공이나 행복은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순리라고 생각합니다. 뛰어난 사람들은 이 믿음 하나로 성공을 거머쥘 수 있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비디오 게임을 하고 텔레비전을 보거나 인터넷 서핑을 할 때 성공한 사람들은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전략을 짭니다. 부자들은 가난한 사람들보다 더 큰 야망을 가져서 성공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믿음 때문에 성공한 것인데요. 그리고 성공할수록 그 믿음은 더 확고해집니다. 삶에 대한 기대를 높여야 합니다. 가난한 사람도 몇 가지의 믿음만 바꾸면 백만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결과를 바꿀 수 없다고 여기고 부자는 바꿀 수 있다고 여깁니다. 부자가 되는 것은 그 사람의 사고방식, 특히 돈을 버는 방식에서 시작됩니다. 부자처럼 생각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부자를 연구하는 것뿐입니다. 사람들의 행동은 자신의 생각과 믿음에서 비롯됩니다. 부자는 돈을 벌고 부를 축적하는 것에는 확실한 인과관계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행동의 원인은 신념이고 결과는 행동의 영향을 받습니다. 근거를 바꾸게 되면 자연스럽게 행동과 결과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부자는 언제나 자신보다 더 성공한 사람을 연구하면서 돈에 대한 믿음과 철학을 개선해 나갑니다.
부자는 끈기가 있어야 부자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부자가 되는 것은 더 똑똑해지는 것, 더 많은 것을 배우거나 지식을 쌓는 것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단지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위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거나 힘들게 일해야 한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집중하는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또 부자는 불편한 것도 편하게 여깁니다. 부자는 백만장자가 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일찍 깨닫습니다. 그래서 편안함에 대한 추구가 파괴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잘 압니다. 때문에 부자들은 끝없는 불확실성 속에서 살아가면서도 편해지는 법을 터득한 것입니다. 뛰어난 사람들은 모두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희생해야 할 부분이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풍요로움과 부유함을 일궈내기 위해서는 일시적인 고통은 감내해야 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행운이 오면 걱정하고 부자는 행운을 활용합니다. 진짜 문제는 경제 수준에 따라 달라지는 사람들의 의식 수준입니다. 그래서 평균적인 돈을 버는 사람들은 평균적인 사람들처럼 생각합니다. 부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백만장자는 백만장자처럼 생각합니다. 때문에 서로 어울리기를 좋아하는 것인데요. 부자가 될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은 부자들과 시간을 보내며 그들의 사고방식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그들의 신념과 철학을 따라하면서 자신의 행동 변화를 느껴보는 것입니다. 의식은 쉽게 전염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하는 사람들과 비슷한 신념이나 철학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부자는 자신을 보호합니다. 부자들은 비관과 절망에 빠져서 시간을 낭비하기보다는 아름다울 미래와 삶의 순수한 즐거움에 관해 이야기하기를 좋아합니다. 뛰어난 사람들은 자신들의 의식 수준을 보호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깨어있는 의식들을 더욱더 확장시키기 위해 매일 노력합니다. 그들은 더 많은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과 조금이라도 더 많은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더 낮은 수준의 의식을 가진 사람과의 만남은 최대한 피하려고 합니다. 이는 그들이 남들보다 낫다고 생각해서가 아니라 부정적인 에너지에 공격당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자는 또한 믿음이 있습니다. 돈을 번다는 것이 쉬운 일이라고 가정해 보고요. 돈이 이 세상에 무한대로 있다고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돈을 벌기 위해서는 높은 수준의 생각만 하면 된다고 믿는 것입니다. 바로 이 세 가지가 부자들의 공통적인 믿음입니다.
부자들은 하루하루를 열정과 흥분으로 살아갑니다. 나아가 자신들의 기회가 무한하고 오늘보다 내일 더 부자가 되어 있을 것을 압니다. 이런 태도는 일련의 폭풍과도 같은 기회들을 만들어내고 더 좋은 기회로 인도합니다. 사랑과 감사하는 마음가짐은 부자들을 끌어당깁니다. 부자들은 하루를 보내면서 이 세상을 움직여 스스로 미래를 창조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그 믿음에 상응하는 태도를 갖고 의미 있는 결과를 생산하기 위해 행동합니다. 돈은 없지만 만약에 풍요로운 정신세계를 갖고 있다면 아마도 곧 부자가 될 것입니다. 자신에게 원하는 만큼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갖고 있다고 매일 되뇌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이 변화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일시적으로 돈에 집중하고 부자는 항상 돈에 집중합니다. 부자들은 돈에 대한 의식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한 기회를 끊임없이 모색합니다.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하루 종일 자신의 자산과 삶의 수준을 향상시켜 줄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 정신을 집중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보수가 주어지는 일이나 활동에 집중하는 동안 부자들은 똑같은 활동을 통해서도 이윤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에 집중합니다. 부자는 자신이 하는 일을 진심으로 즐깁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하는데 하루에 얼마나 시간을 투자하는가, 어떻게 하면 최소한의 시간과 노력으로 최대한의 돈을 벌 수 있을까를 매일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 책을 읽어보시고 백 가지 내용을 통해 부자의 길을 찾으셔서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